안녕하세요. 부천 마음으로 만드는 머리 소년 뉴랑입니다. 오랜만에 지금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번에는 그 헤어에 관련된 건 아니고요. 미용하시는 원장님들이나 아니면 관련 업종에 계신 분들이 좀 힘 좀 내시라고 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책을 읽는 코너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첫 시간으로 책이 안 보이시죠? 예, 마음을 비우면 얻어지는 것들. 김상훈님이 지으신 책인데, 저자에 대한 소개는 특별히 드리지 않아도 워낙 유명하신 분이니까 26년 이상 방송국 앵커로 활동을 하신 분이고요. 마음 공부에 대한 부분, 유튜브에서 찾아보시면은 이 관련된 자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저도 즐겨보는 유튜브 채널 유튜버이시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책을 간략하게 설명을 시작으로 좋은 책에 대한 내용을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자, 시작합니다. 신문사에서 일하던 정직하고 성실한 친구가 있었다. 그는 한 기업체에서 특정 정치인에게 뇌물을 줬다는 혐의를 잡고 취재 중이었다. 하루는 담당 부장이 그를 불렀다. 그 취재는 중단하는 게 좋겠어. 윗선에서 요청이 내려왔어. 하지만 부장님, 증거가 뚜렷한데요. 큰 특종이 될 기사예요. 부장에게 계속 설득했다. 윗선이란 바로 그 회사의 경영주였다. 경영주가 문제의 기업주와 가까운 사이였다. 하지만 꼬장꼬장한 친구는 유력 정치인이 관련돼 있으므로 반드시 밝혀내야 한다고 우겼다. 며칠이 지나 부장이 출근하자마자 최후 통첩을 하달했다. 그 문제는 이제 더 이상 취재하지 마. 이건 지시야. 친구는 울컥 폭발하고 말았다. 절대로 못하겠습니다. 언론이 뭡니까? 권력을 감시하는 게 언론 아닙니까? 비겁합니다. 모욕을 받았다고 생각한 부장도 폭발했다. 비겁하다니. 자네는 현실 감각이 그렇게 떨어지나? 그 나이에 그 모양이지. 자네 분수를 알고 살아. 부장은 책상을 땅 치고 나가버렸다.
친구는 극도의 스트레스와 모멸감 속에 며칠간 끙끙 앓았다. 당장 사표를 던져버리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그것만은 꾹 억눌렀다. 그 나이에 그만두면 어느 직장에 새로 들어갈 수 있을까? 그도 먹고 살아야 할 가족 주렁주렁 딸린 가장이었다. 다행히 며칠 후 인사발령이 났다. 그가 다른 부서로 자리를 옮기면서 그 부장과 대면할 이유는 사라졌다. 하지만 1년쯤 지나 그의 눈에 다시 뒤집혔다. 그 부장이 신임 편집국장이 된 것이다. 그는 경영주의 신임을 한 몸으로 받아 앞으로도 승승장구할 것이란 말이 바다하게 나돌았다. 아니나 다를까 친구는 새 인사에서 같은 회사에 발행하는 월간지 한직으로 밀려났다. 뚜렷한 직책이나 일거리가 없는 자리였다. 난 끝장이구나. 이 회사에서 절대로 뛸 수가 없어. 그렇게 꼼짝할 수가 없다고 생각하니 몸도 정말 꼼짝 못하게 되었다. 친구는 걸음걸이가 마치 팔순노인처럼 느려지고 식욕도 크게 줄었다. 말수도 확 줄어들었고 사람들과의 접촉도 끊어졌다. 결국 휴직한 폐인처럼 살아가게 되었다. 억울한 일을 당하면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피해의식에 파묻혀버린다. 너무나 깊이 파묻히다 보니 억울한 일 자체가 연극의 일부라는 사실도 깜빡하게 된다. 만일 누군가가 당신에게 무자비하게 화를 퍼붓고 있다면 그는 지금 연기를 하는 것이다. 만일 그가 당신에게 뼈에 사무칠 독설을 쏟아내고 있다면 그 역시 지금 연기를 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받아들이면 당신에게 아무런 상처가 되지 않는다. 인생의 모든 것은 실제로 연기이기 때문이다. 진실에 눈을 뜨면 허상은 저절로 꺼져버린다. 당신이 피땀 흘려 벌어들인 거액을 주식에 투자했다가 몽땅 날려버렸다 하더라도 마찬가지이다. 우주는 왜 내게 이렇게 힘든 연기를 시키는 걸까? 고통스러운 연기를 시키는 이유가 있다. 인생이 분명히 목적을 가진 연극이기 때문이다. 허투루 시키는 연기는 아무것도 없다. 고민 하나, 고통 하나, 실수 하나에도 반드시 목적이 숨어 있다. 고통이 깊이가 깊어갈수록 영적 성장의 깊이도 깊어진다. 형언할 수 없는 고통 속에서 영적 깨달음을 얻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라.
평범하고 무의미한 인생을 살던 사람들이 돌연 전혀 다른 인간으로 거듭난다. 고통의 목적을 깨닫지 못하면 고통은 더욱 심하게 느껴진다. 고통은 내가 맡은 배역의 일부다. 고통을 피하는 것은 곧 배역을 거부하는 것이다. 배역을 거부하는 것은 곧 자신을 거부하는 것이다. 자신을 거부하려고 하니 못 견디게 고통스럽다. 하지만 배역을 받아들이는 순간 고통은 기쁨이 된다. 니체는 살아가는 이유를 아는 사람은 어떤 역경도 견뎌낼 수 있다고 말했다. 사람들은 부자, 권력자, 연예인 등 멋지고 쉽게 편한 배역만을 원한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은 완벽하게 만족하게 하는 무대가 지구가 아니라 천국이다. 천국에서는 모든 사람들에게 언제나 평화와 사랑, 기쁨만이 누린다. 영혼들이 천국에서 지구로 육신이라는 옷을 입고 내려오는 것은 온갖 험난한 경험을 통해 느끼고 깨달으며 자신을 갈고 닦기 위해서이다. 생각해보라. 모든 것이 내 뜻대로 돌아가고 하는 일마다 술술 풀린다면 내 영혼은 무엇을 깨달을까? 돈방석에 올라앉는 사람이 어떻게 가난의 깊이를 알고 사랑의 소중함을 느낄까? 권력만을 휘두르는 사람이 어떻게 힘없는 자의 고통의 깊이를 들여다볼 수 있을까? 우리가 사는 지구에는 어떠한 일이 일어날 수 있다. 장애를 가지고 태어날 수도 있고 모진 질병을 가지고 태어날 수도 있다. 아무런 잘못을 저지른 적이 없는 천진무구한 5살 소녀가 돌연병에 걸려 세상을 떠날 수도 있다. 착하게 살던 사람이 벼락을 맞을 수도 있고 열심히 모아둔 전 재산을 못된 친구의 속임수에 걸려 몽땅 날릴 수도 있다. 아무 죄가 없는데 평생 옥살이하다가 세상을 등지는 사람도 있다. 아무리 부당하고 억울하고 정의롭지 못한다 하더라도 어쩔 수 없는 경우가 너무나 많다. 하지만 우리는 최초의 울음을 터뜨리며 지구에 태어나는 순간 어떤 배역이든 기꺼이 맡아 열심히 연기하기로 우주와 계약을 맺었다. 지구는 완벽한 곳이 아니다. 완벽한 곳은 천국뿐이다. 내 영혼이 천국을 벗어나 지구를 내려올 때 지구라는 연극 무대가 완벽하지 못하다는 사실을 인지한다는 계약에 미리 합의한 것이다.
그런 부당한 계약이 어디 있어? 당신은 이렇게 항변할지 모른다. 얼핏 보면은 부당한 계약처럼 보인다. 하지만 연극은 단 한 번으로 끝나지 않는다. 당신이 연기를 잘했다고 판단하면 하늘나라에 올라가 수천 년, 수만 년 동안 그냥 쉴 수 있다. 하지만 연기를 망쳤다고 판단되면 다시 내려와 새로운 배역으로 무대에 올라서야 한다. 이 부분은 뒷부분에 자세히 언급되어 있다. 모든 사람이 각자 자신에게 맡아진 배역을 따라 연기를 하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는 순간 불필요한 근심은 저절로 사라진다. 소꿉놀이를 하는 아이들을 보라. 아무 근심이 없다. 반면 어른들은 어떤가? 소꿉놀이 연극을 현실로 착각해 지나치게 내 것에 집착한다. 그래서 늘 남과 비교하는 자신에게 가혹한 심판을 내린다. 난 무능해. 난 못생겼어. 난 환경이 나빠. 난 왜 언제나 이 모양 이 꼴이지? 우리 아이들은 왜 공부를 못하지? 이런 근심은 한 세상을 다 살고 나서 죽음에 이르는 순간에 돼서야 완전히 사라진다. 아, 나는 인생 연기를 했었구나. 무시무시한 꿈을 꾸면서 이건 현실이 아니라 분명히 꿈이야 라고 자각을 하며 꿈을 꾸어본 적이 있었는가. 이른바 자각몽이다. 자각몽의 특징은 꿈이란 사실을 알며 꾸기 때문에 끔찍한 꿈을 꾸더라도 공포감이 없다. 게다가 꿈의 내용이 어느 정도 변화시킬 수도 있다. 그래서 자각몽을 꿀 때 꿈을 완전히 휘말리지 않고 마치 영화를 보는 관객처럼 흥미진진하게 감상할 수도 있다. 인생도 연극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는 순간 똑같은 변화가 일어난다. 무엇보다도 내 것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난다. 내 것도 내 것도 없다는 생각에 인생살이를 지나치게 심각하게 받아들이지 않게 된다. 자신의 인생을 마치 관객처럼 바라보게 된다. 그래서 셰익스피어는 세상은 무대다. 사람들은 등장인물이다 라고 했다. 하지만 우리는 우리 자신의 연극 무대에 오른 등장인물이란 사실을 깜빡하고 모래 속에 머리를 박은 타조처럼 배역에 완전히 파묻혀버린다. 너무나 깊이 파묻혀 있다 보니 내가 맡은 배역이 나인 줄 착각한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 로버트 윌리엄 포켈은 다음과 같이 말을 했다.
무엇으로 살 것인가의 문제는 해결되었지만 무엇을 위해 살 것인가는 해결되지 않았다. 삶의 수단은 있지만 삶의 목적은 없다. 인생의 배역을 찾지 못한 채 살아가는 것은 고통이라는 이야기다.